자, 뛰어. 주워. 뛰어. 다시 내려놓고 뛰어 뛰어 뛰어. Z를 누르고 가위를 써줍니다. 됐고. 여긴 어디지? 우린 알고 있어요. 플레타와 둥글게 둥글게를 하는 곳이라는 걸. 플레타 동상, 여기 내 동상. 다시. <clears throat> 놀자 놀자. 마지막 놀이. 그니까요, 제 말이요. 플레타 사악해. 음악이 멈추자마자 A를 눌러야 돼요. 불 꺼지는 거 상관없이. 자, 다시. 집중. 안녕. 잘가 토끼2. 다음은 여우씨겠죠? 그런가? 계속 누르고 있어도 되나? <laughs> 깜짝 놀랐네. 안녕, 여우씨. 빡세. 눌렀다. 휴. 방금 뭐죠? 나 뭐 잘못 본 거 아니겠지? 플레타 <laughs> 인성갑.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되는 것 같은데? 아, 됐다. <laughs> 아, 이렇게 쉽게 깰 수 있는 거를. 응? 나 왜? 내가 이겨서 화났니 또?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플레타? 자, 그럼 싫어. 널 떠나게 두진 않아. 넌 날 떠날 수는 없어. 플레타, 너 집착 광공이었던 거니? 조용해. 넌 내 거라는 걸 왜 깨닫질 못하는 거야? 집착 광공이 맞았네요, 우리 플레타. 모르겠어? 전부 다 널 위한 거였는데. 그런데도 왜 나를 알아봐주지 않는 거야? 의자를 발로 차면 안 돼, 플레타. 아, 알아봐준다고? 진즉에 내 우월함을 알아봤어야 했는데. 안 놓아줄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이기든 지든. 그럼 왜 놀자고 한 건데? 플레타, 이해를 못하겠어. 그럼 내가 왜 이긴 건데? 내가 왜 이긴 건데? 그러면 이기고 지고의 의미가 없잖아. 말이 다르잖아. 왜 내가 사라져야 하는 거냐고. 뭐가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야? 이거 뭐 어둠의 게임 뭐 그런 거니? 유희왕에서 지면은 막 죽고 뭐 이런 거? <laughs> 어둠의 게임이었던 거니? 그런 거 하지 마. 넌 같이 놀 사람을 원했으면서 그런데도 처음부터 내 친구가 되어주질 않았어. 친구라며. 왜 내가 틀린 사람이어야 하는데? 그만! 에글리에트, 너도 나 죽이려고 했었는데 살려주는 거야? 감동. 뭘 원하는데? 이만하면 됐어, 플레타. 무슨 소리야? 방해하지 마. 이건 불공평한 거 알잖아, 에글리에트. 이만하면 됐다고. 아니야, 불충분해. 얘들아, 싸우지 마. 사람 앞에 두고 그게 뭐니? 어떻게 된 거지? 뭐가 문제야, 에글리에트? 이젠 너도 제 편이야? 쟤가 여기 올 때부터 항상 날 꾸짖기만 했지.
폭력 광공, 플레타. 에글리에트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아니야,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저도 이긴 사람 편, 이기는 편이 내 편. 조용! 에글리에트가 더 센가? 플레타 진정했네요. 조용히 해, 플레타. 그런 식으로 내 말에 참견하지 마. 어? 갑자기 달래주는 저 권법으로 바뀌는 건가? 권법이 아니라 전법이죠. 들어봐, 내 가장 소중한 플레타. 우리가 사랑한 정원 기억해? 무슨 얘기인데? 네가 누군지 기억해, 플레타? 내가 무엇인지 기억해? <laughs> 이 하찮은 거짓말을 그만둘 때야, 플레타. 그래, 둘 다 말 끊기에 그냥 아주 대가들이지. 거짓말? 무슨 거짓말? 네가 무슨 소리라는지 모르겠는데? 이 세상에서 우릴 풀어줄 때야, 플레타. 싫어! 적당히 해. 싫다고. 무슨 소리지? 더 이상은 이 존극을 살지 않겠어. 어? 에글리에트 막 검은 색깔 먹물 같은 거 떨어지는데? 안 돼, 뭘 하려는 거야? 나한테 이런 짓을 할 권리는 없어, 에글리에트. 우리가 누구지, 플레타? 난 공주고 넌 여왕이야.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내 성질을 돋구지 마, 이 멍청한 인형이. 뭐야, 자해하고 있는 거야? 안 돼, 멈춰. 멈추라고 했지? 헉, 점점 먹물 나와. 왜 그래, 플레타? 왜 울고 있어? 부탁이야, 에글리에트. 에글리에트. 주변을 둘러봐, 플레타. 네가 원한 게 이런 거야? 이런 걸 목도하고 싶었던 거니? 에글리에트, 그건 이제 놓아줄 시간이야. 이해했겠지? 아니, 이해할 수 없어. 그만 말해. 무섭다고.
보잘것없는 인형 때문에 두려워할 게 뭐가 있지? 넌 인형이 아니야. 여왕이라고. 아니야, 인형이야. 에글리에트, 거짓말은 그만해. 인형이라고. 진실이야말로 믿어. 그리고 진실은 이 세계에서 자리 잡은 적 없어, 플레타. 이제 자신을 놓아줄 때야. 그럼 네가 대신 사라지지 그래? 갑자기? 함께 있자며. 아주 그냥 말이 그냥 손바닥 뒤집듯이 그냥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난 아무 데도 안 가. 여긴 내 왕국이고 넌 내 <laughs> 여왕이야. 나와 함께 여기 있도록 명령하겠어. 안 돼, 플레타. 난 네 거짓말 중 하나일 뿐이야. 그리고 앞으로도 언제나 그렇겠지. 에글리에트, 너 너무 단호박이구나. 멋대로 에글리에트의 이름을 부르지 마. 왜 너는 공주고 쟨 여왕이라서? 저런 이기심을 상대하는 방법은 이것뿐이겠지. 우리 공주에 대해서 우린 같은 의견이겠지. 안 그래? 무슨 의견? 나랑 너랑 의견? 같은 의견? 뭐지? 에글리에트, 아니야. 이기심? 자기 생각만 한 건 죄라고. 아쉽지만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온 것 같군. 네가 여기에 있는 이유가 있고 플레타는 그 작은 일부일 뿐이야. 나처럼 알고 있을 거야. 어? 아, 안 돼. 에글리에트, 무슨 얘기라는 거야. 소리 지르지 마. 얘는 아무 데도 안 가. 이건 플레타의 꿈도 내 꿈도 아니야. 무가치한 환각에 자신을 잃어봤자야. 전부, 넌 전부 탓하려는 거지? 다 네 잘못이야. 너 같은 애는 뒤에 남겨진다는 기분도 모르겠지. 너 같은 애는 그냥 사라져야 해. 아니, 제가 뭘 했죠? 저 뭐 했죠? 저 그냥 놀자 그래서 놀았을 뿐인데 갑자기 사라지래요. 말넘심. 어? 뭐야? 플레타 깨졌어요. 헉! 꼴 좋다. 싫어. 에글리에트. 거울이야? 제발 부탁이니. 부디 플레타를 네 마음 가까이에 둬줘. 거울 2. 뭐지? 이거 다 주인공 상상인가?
주인공 친구 없어갖고 친구 막 상상 속에서 만들어가지고 놀았나? 그런 거 치고 쟤네 너무 울지마 주인공. 찐인가? 플레타, 우린 친구라고 말했었는데. 엔딩인가? 아, 움직일 수 있는가 보다. <laughs> 거울 파편이 침대 시트 위에 흩어진 채로 있다. 조각들은 아무것도 비추지 않는다. 이거 침대구나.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도도도도. 어? 아직 이걸 갖고 있어줬으면 해, 플레타. 모조품일 뿐이지만. 아, 주머니 거울 주나봐요. 비싼 거야. 잘 가지고 있으라고. 아, 내가 이렇게 줘야 돼? 응, 아니네. 좋네. 그럼 이제 가면 되나? 또 가진다. 또. 어? 호박시당. 저장. 당연히 해야죠, 저장. 이건 뭐지? 구덩이? 통로? 들어가 볼게요. 뭐지? 떨어졌어. <laughs> 살아있네. 여긴 어디지? 분위기는 진짜 대박인 듯. 벽의 틈새 너머로 빛이 쏟아져 들어와 기이하고도 유약한 빛밖에 보이지 않는다. 거울, 이제 말도 안 하고 그냥 들어가네. 거울은 나의 집. 브금 바뀌었다. 브금 좋다. 근데 또 눈이 침침이야. 거울에 나 보여요, 이제. 대박. 여기도 보이나? 우와, 보인다. 여기는 또 달리기가 안 되네.
일단 길 따라 계속 가볼게요. 거울의 방. 어? 방금 플레타 웃는 소리였는데? 플레타 넌 비록 조금 인성이 나쁜 애지만 나에겐 좋은 친구였다고 하기도 좀 어렵지만 그래도 너는 좋은 애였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너는 부자잖니. 어디서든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어머, 가위다. 여기 마음에 안 들어. 가위 안 주워지네. 저라도 거울 이렇게 많은데 내 모습 계속 보이면 좀 마음에 안 들 듯? 응? 또 세이브? 세이브 포인트가 있는 이유는? 뭐야. 일로 대박이군. 도망가야겠다. <laughs> 이거 무조건 도망가는 거다. 오지마! 뭐야. 도망갔는데. 불러온다. 다시. 브금 좋은데. 일러도 예쁘고. 도망가는 거 나만 못할 뿐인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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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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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내가 아까 조금 환타에 흠칫해서 그렇구나. 아, 눈이 침침해요. 이렇게 어두우면 눈이 침침해요. 끝이 없어요. 뭐야. 저러면 어떻게 해야 돼? 뒤로 다시 돌아가야 되나? 오늘도 순탄치 않은. 저 너무 많은데. 다시 가볼게요. 예쁜데 날 왜 죽일라 그러지? 바로 뛰어갑니다. 티티티티. 아, 깜짝이야. 걸리면 안 돼.
어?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만 웃어. 자존심 상한다고. <laughs> 그만 보고 싶어. 이제 안 예쁜 것 같아. 아, 물론 일러는 예뻐요. 일러는 예쁜데 제 마음이 안 예뻐요. 티티티티. 앞뒤 앞. 앞뒤 앞 잊으면 안 돼요. 앞뒤 앞. 티티 티티. 앞, 뒤, 앞. 앞으로 갔는데. 너무 뒤로 갔나 보다. 오키, 오키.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앞뒤 앞 다음엔 뭘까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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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자. 띠띠, 띠띠, 빵빵. 나는 폭주기관차. 아, 걸렸다. <laughs> 잠깐만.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뛰어가다가 여기서 앞, 뒤, 앞, 아, 다시, 앞, 다시. 아, 헷갈려. 아, 방금은 앞이다. 앞뒤 앞에서 또 앞이네. 오키, 오키. 저게 마지막이겠죠? 그럴 거라 믿어. 다시. 자, 막트. 맨날 막트. 가자. 머리 색깔은 진짜 예쁘다. 근데 너 누구니? 효과 대박. 숨 멈추고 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다시 집중. 앞으로. 안 속아. 밑으로. 옆으로. 아, 저거 뭐. <laughs> 너무 앞으로 갔어. 너무 앞으로 갔어.
너무 빡세요, 제작자님. 그만 보고 싶어요. 이 노래 그만 듣고 싶어요. 다시 띠띠띠띠. 나만 여기서 막 헤매는 거 아니겠지? 여기서 가다가 꺾은 다음에 이제 앞뒤야. 앞, 뒤, 앞, 앞 계속 가다가 코너 나오면 바로 꺾어서 내려가다가 앞으로 계속 가다가 다른 길 있진 않겠지? 된 건가? 깬 건가? 하, 하, 하. 예! 일어나렴. 깼다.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어? 누구지? 괜찮니, 얘야? 너 아까 따라오던 애랑 좀 닮았다. 아니겠지? 누구세요? 이제 아무도 못 믿겠어. 조심하렴. 격하게 움직이면 못 써요. 자, 겁먹지 말렴. 저는 아무도 못 믿어요, 이제. 제 친구도 저를 죽이려고 하고요. 인형도 저 죽이려고 하고요. 다 저 죽이려고 하거든요. 널 도우러 온 거란다. 안 믿는다니까요. 저기, 누구세요? 어머, 자기소개를 잊어서 미안하구나. 내 이름은 하파이란다. 순정한 눈의 아가씨? 순정한 눈 믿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오지 마세요. 근데 좀 거리감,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아세요? 요즘 좀 위험한 세상이라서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아니, 괜찮단다. 방금 있었던 일 때문에 겁먹었으리라는 거 이해한단다. 그치만 널 도우러 왔다는 말은 믿어주렴. 날 믿어도 괜찮아. 저 좀 떨어지시면 안 될까요? 사회적 거리두기 모르세요? 무슨 일이니? 전까지 절 쫓아다녔던 사람 누구였죠? 그 아이는 매우 아픈 애란다. 아프면 사람 죽여도 돼요? 믿어서는 안 되는 아이야. 그 아이의 의도는 해로워서 걱정이구나.
흑막 같은데 말투가. <laughs> 남을 험담하는 수준이 돌려까기의 레벨이 엄청난데요. 들어주렴 얘야. 앞으로 널 어떤 해로부터든 지켜줄 거란다. 나랑 있으면 안전할 거야. 약속할 수 있어. 하파이 씨. 저런, 그냥 하파이라고 불러주렴. 그럼 안으로 들어가자꾸나, 아가. 분명 피곤할 테고 목도 마르겠구나. 가서 따뜻한 차를 마시지 않으렴? 예, 고맙습니다. 차에 뭐 타시진 않으셨죠? <laughs> 아직 망설이는 게 있나 보구나. 아, 죄송해요. 차에 뭐 탔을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잘 들어서요. 그게 도저히 진정이 안 돼서. 괜찮아, 얘야. 분명 괜찮을 거란다. 이리 오렴. 좀 더 편안한 곳으로 가자꾸나. 고맙습니다, 하파이 씨. 근데 이런 곳에 편안한 곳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데요. 아, 그러니까 하파이. 말 놓는 거야? 무리하진 마렴. 서두르자꾸나. 네. 자, 자리에 앉으렴. 세이브 포인트 있네요. 이제 12시가 됐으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밤 보내세요.